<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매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갈 때쯤 한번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 시간에 분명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죠? 아멘도 하고 은혜도 받았습니다. 근데 집에 갈 때쯤 되면 오늘 어떤 말씀이었는지 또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점점 흐릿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죠? 안 그런가요? <laughs> 월요일이 되면 삶은 다시 바쁘게 흘러가고 주일에 들었던 말씀은 그냥 좋은 이야기 하나 들은 것처럼 마음 한켠에 남아있다가 어느새 잊혀져 버립니다. 이것은 비단 몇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마 대다수의 성도들의 경험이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지만 말씀을 붙들고 막 씨름하는 그 자리까지 잘 가지 않습니다. 그냥 말씀 듣는 것으로 만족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말씀은 듣지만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 앞에서는 우리가 깊이 멈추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정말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가? 여러분 어떠세요? 말씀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가? 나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성도인가? 아니면 살아내는 성도인가? 여러분 어떠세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예, 일부 때는 후자라고 대답을 많이 했는데 <laughs> 예, 아마 우리가 후자이고 싶은 마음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우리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성도에 머물러 있을 때가 많은 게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단지 듣기만 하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말씀은 묵상되고 나누어지고 적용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역 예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일에 들은 말씀을 혼자 곱씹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서로의 삶에 비추어 보고 이 주일을 이번 한 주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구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역 예배는 주일 예배의 은혜를 삶으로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배는 주일 예배의 은혜를 삶으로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네, 그래요. 구역 예배는 주일 예배의 그 은혜를 삶으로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설교가 머물러 있던 말씀에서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되도록 돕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결코 말씀을 혼자만 간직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붙들고 삶을 나누고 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2장은 그 공동체의 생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구역이 살아나면 교회가 살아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공동체를 기뻐하시고 왜 구역이 교회의 생명선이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살아있는 공동체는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어요. 이 43절은 초대교회 공동체의 어떤 영적 분위기를 보여주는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43절을 함께 읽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이 구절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뭐예요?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예. 초대교회 공동체 전체를 지배하고 있던 공통된 어떤 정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두려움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두려움은, 성경이 말하는 두려움은 무서워서 도망치는 공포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 단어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앞에 서 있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경외심을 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다, 이 사실을 머리로만 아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느끼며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배할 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가정에서도 우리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직장과 일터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것을 그냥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느끼는 정도가 아니고 실제로 그것을 느끼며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어요. 가볍게 듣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습관처럼 그냥 드리지 않았어요. 우리처럼 예배를 드릴 때 그냥 편하게 스마트폰 검색하면서 예배 드리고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예배 드리지 않았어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의식 속에서 두려움으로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공동체 모임을 형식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체가 살아있다는 첫 번째 증거는요, 그 구역 모임이, 그 교회가 분위기가 얼마나 좋은가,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이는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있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무엇보다도 모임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랬다는 것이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공동체는요, 가벼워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두려움은 무서워서 도망치는 그런 게 아니고요. 공동체는 가볍게 여기지 않는데 오늘날 교회를 흔드는 가장 그 첫 번째 공통된 현상이 뭔가 하면, 뭐 구역 모임이든 예배 모임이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질 때 그 공동체는 쉽게 흔들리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면요, 사람의 시선과 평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감정이 기준이 되고 진리가 아니라 편안함이 우선이 되고 하나님보다 사람이 중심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공동체는 점점점 가벼워집니다. 웃음은 있지만 깊이가 없고 모임은 있지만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의식 속에서 말하기도 하고 상대방의 말을 듣기도 하고 어떤 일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지 않았고 서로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고 공동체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공동체는 사람을 함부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서로를 하나님께서 너무나 값비싼 존재로 바라본다는 것이죠. 이것이 살아있는 공동체의 영적 기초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43절을 보세요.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중요한 순서를 놓치지 마십시오. 두려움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기사와 표적이 그 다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기적이 있으면 믿겠습니다. 역사가 있으면 모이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순서는 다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고 구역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을 때 거기서 드리는 기도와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사와 표적은 사람의 실력을 증명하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와 함께 하신다는 표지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가볍게 여기는 공동체보다도 자신을 경외하는 공동체 가운데 기쁨으로 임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 구역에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구역 모임 어떻습니까? 그냥 사람 만나러 모이는 자리인가요? 아니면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인가요? 구역 예배가 살아난다는 것은 프로그램이 더 많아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리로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나눌 때에도, 기도할 때에도, 서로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도 아, 하나님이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의식이 살아있다면 그 구역은 이미 살아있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큰 예배도 중요합니다. 큰 예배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작은 공동체가 있을 때 교회는 건강해지게 되고 하나님 그 공동체 위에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그런 구역이 살아날 때 교회는 반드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아있는 구역은요, 소유가 아니라 삶을 나눕니다. 이 44절 45절은 초대교회 공동체의 삶을 매우 도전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믿는 사람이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자, 우리는 이런 말씀을 대할 때마다 종종 부담감을 느낍니다. 참 부담감을 느껴요. 여러분, 왜 부담감을 느낄까요? 한마디로 우리가 핵심을 놓쳐서 그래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어떤 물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초대교회는 소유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공동체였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 소유를 자랑하거나 그것을 움켜쥐는 데 관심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분명했습니다. 지금 공동체 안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누가 먹을 것이 부족한지, 누가 외로움 속에 있는지, 누가 감당하기 힘든 짐을 지고 있는지 그들은 그것을 외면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공동체 안에 내 문제와 네 문제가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만드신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성령은 사람을 개인주의자로 만들지 않으시고 서로를 향해 마음이 열리게 하십니다.
나눔은 강요가 아니라 은혜의 열매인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사도들이 물질 있는 사람은 팔아라, 나눠줘라 그렇게 명령한 것이 아니에요. 제도적으로 강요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나눔은 복음을 깊이 경험한 사람들의 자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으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더 이상 자기 소유만을 위해 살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우리를 계산적인 사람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나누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복음을 진정 만난 사람은 구제하고 선교하고 나누는 일에 인색하지가 않습니다. 물질이 많아서가 아니에요. 적은 물질도 기쁨으로 나누게 됩니다. 지금 초대교회가 바로 그랬다는 것이죠. 살아있는 구역은 형식적인 친교를 넘어서 삶의 동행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많은 모임이 있어요. 그러나 모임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공동체가 살아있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의 이름은 알지만 삶은 모르는 관계, 웃으며 인사하지만 아픔은 숨기는 관계, 함께 예배하지만 혼자 신앙을 버티는 관계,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공동체의 모습이 아닙니다. 구역은 단순히 한 주에 한 번 만나는 그런 모임이 아니에요. 구역은 서로의 삶을 맡기고 짐을 나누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번 주 살면서 어디가 가장 힘들었는지, 또 지금 가장 기도받고 싶은 제목이 무엇이 있는지, 혼자서는 버티기 어려운 부분이 무엇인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이런 나눔이 시작될 때 구역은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저는 최근에 한 구역에서 이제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참 많이 감사를 했습니다. 한 성도가 아프면서 그 구역은 그 성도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구역 식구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사랑을 나누면서 기쁨으로 섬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를 데려다가 집에서 며칠씩 보살펴주고, 또 어떤 사람은 맛있는 반찬을 해서 집에 갖다 주고, 어떤 사람은 병원에 가서 같이 있어주고, 마치 친가족처럼 돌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사랑에 감동해서 예수를 믿지 않던 부모님들이 교회를 나오게 되고 등록도 했습니다. 저는 이게 성경이 말하는 삶을 나누는 구역 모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삶을 나누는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됩니다. 초대교회 나눔은요, 사람을 드러내기 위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영광으로 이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공동체 안에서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되는 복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세상 앞에서 힘을 잃는 이유는 우리가 가진 복음이 약해졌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 복음이 삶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우리 구역은 무엇을 나누고 있는가? 그저 이야기만 나누고 있는가? 아니면 삶을 나누고 있는가? 그냥 정보만 나누고 있는가? 아니면 기도를 함께 나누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구역은 완벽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에요. 연약함을 숨기지 않아도 되는 곳, 짐을 함께 질 수 있는, 나눠질 수 있는 곳, 은혜가 흘러가는 곳, 그것이 바로 구역입니다. 그런 구역이 하나둘 살아날 때 교회는 반드시 살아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살아있는 공동체는 예배와 일상이 분리되지 않아요. 이 46절은 초대교회 공동체의 신앙이 어떤 방식으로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죠. 46절 함께 읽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 46절 한 절 안에는 초대교회의 예배관, 공동체관, 신앙의 삶의 방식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초대교회 신앙은 주일 중심이 아니라 날마다의 신앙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단어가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 신앙은 특정한 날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주일에만 거룩한 사람이 되는 신앙이 아니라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신앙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했고 날마다 말씀을 붙들었고 날마다 공동체와 함께 신앙을 살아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이 약해지는 가장 큰 이유는요, 우리의 신앙이 이 주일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일 예배 드릴 때만 내 신앙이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래요. 주일 예배는요, 신앙의 출발이지 전부가 아닙니다. 말씀은 주일에 들었지만 삶에서 이어지지 않는다면 신앙은 점점 힘을 잃게 되는 거예요.
주일에 들었던 말씀이 주중에 여러분 삶 가운데 그 말씀이 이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성전과 집을 분리하지 않았어요. 46절을 보면 초대교회는 두 공간을 동시에 붙들고 있었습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집에서 떡을 떼며 라고 했습니다. 성전은 공식적인 예배 자리고 집은 가장 일상적인 삶의 자리입니다. 초대교회는 이 둘을 나누지 않았어요. 예배는 성전에서 끝나지 않았고 삶은 예배와 분리되지 않았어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구역 예배는 이 두 공간을 연결하는 중요한 예배예요. 성전에서 들은 말씀이 나의 집과 삶의 자리에서 다시 울려 퍼지는 예배. 구역 예배는 주일 예배 은혜를 삶 속으로 가져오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역 예배 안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물론 우리가 나눌 때에 나의 실패한 거, 나의 연약함도 함께 나눌 수 있어야죠. 예. 그리고 살아있는 공동체에는요, 마음을 같이함이 있었어요. 또 46절에 보니까 마음을 같이하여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예. 이 표현은 단순히 의견이 같다는 뜻이 아니에요. 원문의 뜻을 보면 같은 방향을 바라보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같은 중심을 붙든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 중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입니다. 예. 초대교회는 모든 사람이 같지 않았어요. 배경도 달랐고 민족도 달랐고 성격도 달랐고 상황도 달랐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같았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는 예수님으로 살아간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살아간다. 그래서 그들은 마음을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구역이 살아나려면 완벽한 사람들이 모일 필요는 없어요. 같은 고백, 같은 중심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46절 후반부는 보면 초대교회 분위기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의 모임에는 그냥 억지가 없었어요. 예, 강제가 없었습니다. 구역장이 하도 전화하니까 그냥 구역장 보기 미안해가지고 그냥 억지로 그냥 뭐 끌려가듯이 그렇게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의무감 때문에 모인 것이 아니라, 눈치 때문에 모인 것이 아니라 뭐예요? 기쁨과 순전함으로 모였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주일마다 예배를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예배 오시는 이유가 뭐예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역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여러분, 억지로 유지되는 모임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오래 가지 못해요. 그러나 은혜가 있는 모임은요, 사람을 다시 그 자리에 불러 모읍니다. 다시 불러 모아요. 구역 예배가 살아난다는 것은 형식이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 명성의 모든 구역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예배와 삶이 연결되어 있는가 한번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주일에만 신앙인인가, 아니면 삶 속에서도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구역 예배는요, 예배를 하나 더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을 예배로 살아내도록 돕는 은혜의 자리가 바로 구역 예배입니다. 예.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서로의 삶을 비추어 보고 한 주를 어떻게 살아낼지 함께 기도하는 자리, 그 자리가 살아낼 때 신앙은 더 이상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예배와 삶이 연결된 구역이 많아질수록 교회는 반드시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살아있는 구역 위에 하나님이 친히 교회를 세우십니다. 47절은 초대교회 모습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하나님을 찬미하며. 아멘, 아멘. 이 한 절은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내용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초대교회 부흥은 우연이 아니었고 결과만 기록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 삶 위에 주어진 열매였다는 것이죠. 초대교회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찬미였어요. 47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초대교회 공동체의 중심에는요, 언제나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사람이 주목받지 않았고 공동체 자체가 목적이 되지 않았어요. 그들의 삶의 방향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여러분, 교회가 살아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구역 모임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구역 안에 날마다 하나님을 찬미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또 살아있는 공동체는 세상 속에서 자연스러운 증언이 됩니다. 여기 보니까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세상에 맞추기 위해서 애쓰지 않았어요. 그러나 세상은 그들을 주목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저렇게 말과 신앙이 일치할까? 어떻게 저렇게 사랑이 많을까? 예. 은혜가 공동체 안에 흘러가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교회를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 전략 이전의 존재의 문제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울 때, 구역이 구역다울 때 세상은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새 가족들이 교회에 왔다가 구역 모임에 가서 그 모습을 보고 마음을 열고 정착하고 양육받고 성장하는 모습을 지금 우리가 너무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부흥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여기 보면 주께서라고 말합니다. 주께서, 주께서. 사람이 계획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계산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일입니다. 초대교회는 사람을 모으는 데 집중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했고 서로의 삶을 나누었고 그리고 예배와 삶을 연결하며 살아갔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 사람을 더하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공동체를 살리는 것, 구역을 살리는 것, 말씀과 삶을 연결하는 것. 예, 부흥은 그렇게 하면 부흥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오늘 어디에서 교회를 세우고 계시는가? 화려한 곳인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인가? 사도행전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공동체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공동체, 삶을 나누는 공동체, 예배와 일상이 연결된 공동체, 그 공동체가 크든 작든 눈에 띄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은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구역이 살아나면 교회가 살아납니다. 원래 우리가 모이는 구역 하나하나가 그냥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구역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 구역을 통해서 또 교회를, 성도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